점유자 부재로 임대관계, 점유관계를 조사할 수가 없어서 안내문을 투입했다. 즉 사람이 안 산다는 거예요. 자, 사람이 안 사는 게 정상이에요. 왜냐하면 임차권 등기를 했다는 건 나갔다는 뜻이에요. 그러면 나갔는데 안 살아. 그렇지만 누가 들어와 있을 수도 있잖아.
예.
보통은 집주인한테 돈 못 받고 나가고 비어 있으면 집주인이 내둬야 되죠. 그러나 빈집이니까 또 세를 들여놓기도 해요.
아,
오케이? 그잖아. 지금 이 사람이 A라는 임차인이 돈을 못 받고 나갔어요.
예.
그럼 집은 비어 있어요? 안 비어 있어요?
비어 있어요.
비어 있잖아.
예.
집주인이 B를 들일 수가 있겠지. 등기상에는 임차권 등기가 있지만 집은 비어 있으니까 B를 계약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.
예.
그러면 이 B도 임차인일 수 있냐라고 궁금해지죠?
예.
그럼 B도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냐 궁금해지죠?
예.
못 받아. 이 한 집에 지금 얘가 못 받은 상태로 있기 때문에 얘가 받아가고 얘는 못 받아요.
예.
오케이.
예.
그런데 빈집이니까 하다못해 깔세로라도 사람을 들여놨을 수 있겠죠?
예.
그러면 여러분들이 깔세로 받아놓으면 명도할 때 애를 먹을 수 있겠죠?
예.
그러니까 조사 포인트가 된다. 임차권 등기가 있고 빈 것 같으니까 이건 당연히 조사 포인트에 현지민이 사람이 사는지 궁금하다. 확인해야 되겠다.
예.
그럼 조사 포인트를 조사하는 방법은 뭐냐? 뭘까요? 전기, 수도, 가스의 사용 내역을 조사한다.
아, 예.
오케이? 그 다음에 현지에 갔을 때 문을 두들겨 보거나 전기 계량기가 도는지 확인한다. 그 다음에 옆집에 두들겨서 여기 옆에 사는 사람이 있어요? 라고 묻는다. 여러 가지 조건이 있죠?
예.
오케이.
그 전기, 수도, 가스는 그냥 주소 이름만 말하고 전화해서 물어보는 거예요?
옛날에는 이제 대체적으로 그렇게 했는데
네.
예.
요즘에는 잘 안 알려주기 때문에 보통 이제 계량기 넘버 알려주세요 이런다고.
아,
아,
그 다음에 또는 이제 그 집주인은 우리가 알잖아, 등기로.
네.
예.
그지? 집주인의 주민번호였냐, 진짜? 그때 뭘 알려달라는 거냐?
주민번호 아니면 계량기 번호.
계량기 번호.
네, 뭐 무슨 네, 주민번호나 그 사람 성함을 정확히 알려달라.
주민번호가 있는 거야?
그러니까 소유자 성함이나 소유자랑 실제로 돈 보내는 사람 이름 다를 수 있잖아요.
그렇지. 등기를 띄면 소유자 이름 나오잖아.
둘 중에 하나라도 알아야 된다.
돈 보낸다는 건 누가 보낸다는 거야? 납부한 사람?
대답하는 사람.
그러니까 납부자 이름하고, 그러니까 계량기 넘버는 여러분들이 가면 계량기 넘버가 찍혀 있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, 경매 당한 데 보면 우편함에가 이제 수도 고지서가 들어와 있어.
예.
뜯어보면 이제 계량기 넘버가 나오죠. 납세 그 번호가 있어.
예.
그러든가 아니면 아까 말한 것처럼 집주인의 이름 알 수 있잖아요. 등기에서 우리 여기 나오잖아, 집주인. 그래가지고 간혹 이제 그 승지가 알아볼 때는 뭐 집주인이 얘기하고 아빠다.
또는 어떤 경우는 세입자가 연락이 안 된다.
음.
예.
그래서 부동산 내놨는데 이 정산을 좀 해야 되는데 체납이 얼마냐. 이런 식으로 이제 알아보죠.
예.
보통은 이제 거래를 할 때는 부동산 사장들은 다 알아서 해 놓거든요. 왜냐하면 다 알잖아요. 집주인을 아니까 전화해서 알아내서 집주인 그 업자들이 이제 다 정산하죠. 사람 나갈 때. 그렇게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일종의 전기수도 가스를 보면은 거기에 사람이 사는지 조사하기가 너무 용이하죠.
음.
그렇습니다.